안녕하세요. 류창헌 세무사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세무사도 어려워하는 준공공 임대주택 장기보유공제 계산. 저희가 준공공 임대주택은 10년짜리가 있었고 8년짜리가 있었는데, 만약에 이제 저희가 10년을 보유하면 70% 장기보유공제 해주고, 8년을 임대를 놓으면 50% 장기보유공제를 해줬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처음에는 전체 양도 차익에 대해서 다 해주는 것처럼 얘기했다가 이게 좀 입장을 바꿨죠. 전체 보유기간 중에 임대를 놓았던 그 기간치, 즉 8년이면 8년, 10년이면 10년만 50% 또는 70%를 해준다고 내용을 바꿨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계산이 좀 복잡해졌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최근에 상담했던 사례인데요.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이제 03년도에 분양을 받아서 1억 2,510만 원에 분양을 받아서 이번에 7억에 팔려고 합니다. 26년도에요. 근데 이분이 12년도에 단기 임대로 등록을 했습니다. 그런데 18년 6월 23일 날 준공공 임대로 등록 전환을 했어요. 근데 이제 이때 이런 법이 있었죠. 준공공 임대로 전환하게 되면 기존에 임대했던 그 기간의 50%만큼은 인정해주겠다. 임대한 걸로 보겠다. 즉 12년부터 18년이 2000일이기 때문에 그 1000일만큼은 인정이 됩니다. 그러다 보면 실제 등록은 18년 6월 23일이지만 저희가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러니까 준공공 임대를 개시한 시점은 15년 8월로 이렇게 봐주겠죠. 그러다가 22년 10월 5일 날 이제 자동 말소가 되었습니다. 자동 말소가 되었고, 그랬을 때 이제 장기보유공제를 계산하는 건데요. 장기보유공제를 계산하려면 일단 이제 요 정보가 있어야 됩니다. 취득한 연도의 공동주택 가격, 기준시가, 그 다음에 준공공 임대 개시한 시점에 공동주택 가격, 그 다음에 말소한 시점에 공동주택 가격, 그 다음에 지금 양도 시점에 공동주택 가격, 이 네 가지 정보를 일단 알아야 되고요. 이걸 왜 알아야 되냐면 저희가 전체 보유기간 중에 요 임대를 놓았던 기간치에 해당되는 요 기간만 저희가 50% 해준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전체 보유기간 중에 요 공동주택 가격 차익분의 전체 보유기간의 공동주택 가격 차익, 즉 2억 5,900분의 요 임대를 놓았던 기간 놓았던 기간에 공동주택가격 상승분 그거 비율만큼, 그러니까 요 전체 보유기간 중에 뭐 8년 이렇게 기간으로 하는 게 아니라 요 공동주택 가격 상승분으로 저희가 이렇게 계산을 합니다. 그러니까 전체 다시 공동주택 가격 그 전체 차익분의 상승분분의 요 임대를 놓았던 기간치 공동주택 가격 상승분 비율만큼 보니까 한 61% 정도 돼요. 그래서 저희가 좀 전에 요 양도차익 있죠? 5억 7,400 요 양도차익에서 61% 해당되는 양도차익은 50% 장기보유공제를 하고, 그 다음에 그 나머지 기간 한 38% 정도 되겠죠? 그거 기간치에 해당되는 양도차익은 저희가 지금 15년 이상 보유했기 때문에 30% 장기보유공제를 이렇게 각각 적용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 각각 틀려진 금액을 더해서 이제 이쪽에다가 장기보유공제를 적용하고 250 공제를 적용하고 그 뺀 게 과표고, 저희가 이제 흔히 말하는 세율 곱하고 누진공제 빼주면 양도세랑 지방소득세, 총부담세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참고로 여기는 저희가 준공공 등록 시점이 13년에서 15년 사이에는 10년짜리 의무임대가 10년짜리였고요. 15년에서 20년은 8년짜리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요때 등록하신 분이 10년 지나서 말소가 됐으면 당연히 70% 장기보유공제가 적용될 것이고요. 요 기간에 등록해서 만약에 자동 말소됐으면 8년 되는 시점에 말소됐으니까 50% 장기 보유공제만 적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좀 되게 표가 복잡해 보이는데요. 요지는 요 가격 상승분, 요 비율로 계산한 부분치에 대한 양도 차익은 50%, 그 외에는 그냥 일반 장기 보유공제를 적용한다. 요 정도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또 이제 한번 제미나이랑 챗GPT한테 동일한 내용을 한번 넣었습니다. 근데 먼저 제미나이한테 먼저 넣어 보니까 데이터는 이제 똑같이 넣었는데요. 내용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말소 후 양도 기간에 제한 없이 70%의 장기보유공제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요 기간에 등록한 거는 10년 지나야 자동 말소돼서 70%를 적용받을 수 있지만, 요때 등록하신 분은 8년 시점에 자동 말소가 돼서 50%밖에 적용을 못 받고요. 근데 여기는 이제 이 제미나이는 전체 양도 차익에 대해서 70%를 적용했습니다. 요거는 잘못 적용한 거죠. 그래서 요거는 좀 잘못됐다고 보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러이러한 양도 신고할 때는 준비 서류가 필요하다. 뭐 임대사업자 등록증, 램톤 발급, 임대차 계약 신고 이력서, 표준 임대차 계약서 등을 제출해야 된다. 뭐 이런 서류는 좋은데 계산 자체는 좀 틀려서 세금이 너무 작게 나왔죠. 4,900 나왔죠. 그리고 이제 챗GPT한테도 마찬가지로 내용을 유사하게 넣어서 계산했더니 얘는 좀 이제 간편하게 하기 위해서 임대기간에 대한 장특공제는 제외하겠다. 그냥 임대 외기간에 대한 장특공만 적용하겠다. 이러면 계산이 완전히 틀려지겠죠. 그래서 계산한 걸 보니까 마찬가지로 그냥 일반 장기보유공제 2%짜리 있죠? 2%짜리 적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세율도 좀 틀려요. 40%에다가 누진공제가 40%일 때는 2,594만 원인데 옛날 내용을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되레 이거는 세금을 너무 많이 나오게끔 계산이 됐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한테 이제 이런 인공지능 계산을 다 하고 저희한테 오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계산 같은 경우는 좀 그래도 저희 전문가들한테 좀 다시 한번 꼭 확인을 받으셔야지, 요것만 믿고 막 이 제미나이 거만 믿고 했다가 잘못해서 이렇게 4,900 나온다고 생각하고 매매를 했다가 큰 낭패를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